조지호 신임 경찰청장이 십이일 한국교회총연합을 예방하고 장종현 대표회장을 만나 환담을 나눴습니다. 장종현 대표회장은 국민의 안전과 민생을 챙기는 경찰들에게 경의를 표하며 국민들을 위해 일하는 경찰들을 잘 챙겨달라고 부탁했습니다.
요, 요 셀 말하는 큰아서는 그 칠만 교회, 일만 교회 합동이 일만 이천
조 청장은 경찰들의 어려운 현실을 전하며 그럼에도 묵묵히 제 역할을 하는 경찰들이 제대로 평가받도록 힘쓰겠다고 화답했습니다.
몇 달 전에
한편 장종현 대표회장은 동성애를 막기 위해 오는 시월 이십칠일 열리는 한국교회 이백만 연합예배 큰 기도회에 대한 협력도 요청했습니다.
그게 그게 대법원에서 합법화 시켜줬으니 이게 한 발 더 나가기 전에 그걸 저지하자는 것이 요번에 시월 이십칠일 날 모임이에요. 종교계에만 그런 국한된 게 아니고 우리나라의 문화에, 예? 예, 그거는 있을 수 없지 않냐. 아, 그거는 좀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이날 만남에서는 한국교회가 운영하는 경목제도의 활성화 및 경찰선교 확대에 대한 의견도 나눴으며 기독교계와 경찰이 국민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기로 했습니다.
가는 것도 있지만 조금 뭐.
아이굿뉴스 김수연입니다.